여러분 안녕하세요. 백세준비소예요. 요즘 자꾸 깜빡깜빡 하실 때 있지 않으신가요? 어디에 뒀는지 기억이 안 나고 불과 삼십 초 전에 했던 생각도 잘 안 떠오를 때 많이 답답하고 불안하기도 하실 겁니다. 그런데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방법들 중 몇 가지라도 꾸준히 해주시면 확실히 기억력이 좋아지는 것을 체감하실 수 있을 거예요. 무언가 새로 시작한다는 게 처음엔 귀찮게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드릴 방법들 중 어려운 내용은 없으니 관심을 가지고 실천해 보신다면 분명한 변화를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가장 먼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심심할 때 가볍게 할 수 있는 게임이에요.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뇌에 자극을 줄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스마트폰 어플에서 기억력 게임을 검색하시면 여러 가지 기억력에 도움되는 게임들을 다운받아 해보실 수 있답니다. 오목, 퍼즐 등 어렵지 않으면서도 뇌에 자극을 주는 재밌는 게임들이 많아요. 또 책을 읽거나 일기를 쓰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시간 날 때 관심 있는 책을 읽고 오늘 하루 무엇을 보고 무엇을 먹었는지 그것이 어땠는지 간단히 기록해보세요. 꼭 길게 쓸 필요도 없답니다. 십 분만 투자해보세요. 기억력에 좋은 음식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등푸른 생선, 견과류, 녹색 잎채소, 블루베리처럼 항산화 성분과 오메가쓰리가 풍부한 음식이 뇌세포를 지키고 회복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음식들로 챙겨 먹기 어려우시다면 영양제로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식약처에서 인증받은 기억력 영양제들이 많이 있는데요. 많이들 알고 계신 오메가쓰리 외에도 은행잎 추출물과 포스파티딜세린이란 성분이 기억력 개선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알고 보니 가격도 크게 비싸지 않더라고요. 주변에서 많이들 드시는 인기 제품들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너무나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건강한 생활 습관이지요. 바로 운동, 수면입니다. 운동을 하면 몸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뇌로 가는 혈류가 활발해지면서 기억력과 집중력이 확실히 개선됩니다. 빠르게 걷거나 계단 오르기 같은 숨이 약간 찰 정도의 운동을 매일 해봅시다. 또한 충분하고 질 높은 수면을 취해주세요. 잠을 자면서 뇌는 회복할 시간을 얻습니다. 규칙적인 수면을 해주시고 적당한 낮잠도 좋다고 합니다. 숙면을 방해하는 스트레스도 완화해야 좋겠지요. 하루에 몇 분만이라도 눈을 감고 스트레스 해소 음악과 함께 천천히 숨 쉬며 명상이나 조용한 산책을 해보세요. 정신이 맑아지고 불안정한 마음도 진정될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이 모든 걸 꾸준히 하시는 거예요. 조금씩 천천히 매일 반복하는 것, 매일의 작은 실천들이 쌓이니 점점 좋아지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여러분도 지금부터 하나씩 해보시면 분명히 전보다 좋아졌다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의 건강한 매일을 응원하며 마치겠습니다.